짠! 현재 시간은 새벽 네 시고요. 몰래 찍는 택배 깡. 포장이 진짜 깔끔해요. 여기 손톱이 날라갔어. 여기 손톱도 날라갔고. 대박! 이거는 로제 하이라이트. 응? 로제 하이라이트 뜯어볼게요. 와, 이쁘다. 이게 무광이라서 기스가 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뻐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네. 안 들어간다. 그냥 들어가야 되겠는데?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어, 대박. 뜯어졌어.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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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박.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대박. 너무 예뻐, 이거. 프리쿠라. 와, 제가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거 또 넣어주셨어. 대박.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 신문. 그리고 아, 비공구, 비공구, 비공구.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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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비공구 포카. 그리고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같아요. 로제. 너무 예쁘다. 와, 제니. 로제. 아, 이거 너무 귀엽잖아. 네, 그죠? 지수. 이거 그때 저 받았던 제니. 단체. 귀여운 지수, 지수. 아, 너무 예쁘다, 이거. 특히 이거 처음 보는 거예요. 이것도. 와, 나 신기한 디자인들이 진짜 많다. 이사. 와, 신기한 거 너무 많다. 우와. 이거까지. 저 하이라이트 한 장 샀는데 너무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전에 저한테 첫 번째로 선물을 해주셨던 그 분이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자, 비를 뚫고, 여기 비 묻어있네요. 비를 뚫고 어, 택배를 가져왔고, 이분의 사연을 소개해드리자면 그 로제 시그 연락이 왔어요. 구매하시겠냐 연락이 와서 이제 구매하겠다고 하고 이제 계좌로 입금을 해드렸는데 제 계좌에 기록이 있는 거예요, 이분의. 그래서 뭐지 하고 모든 그 거래 완료됐던 기록을 다 찾아봤는데 전에 엄청나게 저한테 덤 폭탄을 주셨던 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전에 거래하셨던 분인 것 같다. 제가 이 열세 장인가 구매를 한 적이 있다 하니까 그분이시냐고, 그 시즌 그리팅인가 그거를 싹 쓸어 가셨던 그분 기억난다고 하면서 이제 거래가 이렇게 완료가 됐는데, 분명 저는 두 개인가 세 장밖에 안 샀는데 이렇게 박스에 담아줘서 온 거예요.
그래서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우와, 앨범 아니에요. 덤을 넣는다고 넣었는데 적네요? 이렇게 왔어요. 우와, 이거 붙어있어 안 떼지네? 오! 열어볼게요. 덤을 넣는다고 넣었대요. 너무 많이 넣으신 거 아닌가? 오. 헐. 한번 뜯어볼게요. 와, 이렇게 완전 이쁘게 포장도 완전 깔끔하게 해주셨고, 이건 편지인 것 같고, 와, 뭐부터 열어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완전 약간 당황스러운데요? 이걸 한번 닫고 일단 편지부터 읽어보고 싶어. 편지가 두 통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응? 제가 로제 시그 컴포, 셀포, 폴라 이렇게 구매를 했네요. 총 그 영수증이에요. 영수증. 영수증. 그러면 이게 뭐지? 편지인가? 어머, 글씨 너무 예쁘신데? 구매 감사합니다. 저번에 더 걸스, 포카 전부 구매해주신 거 너무 감사했어요. 질덕하시길. 너무 귀엽다. 바꿀래. 일단 상품부터 뜯어봐야 되겠죠? 저 이런 거 유튜브로 진짜 많이 봤는데 이런 거 하시는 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하시지? 이렇게 세 장 구매했습니다. 어? 세 장 구매한 게 아닌데? 어? 나 이렇게, 이렇게 구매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이거 구매 안 했던 것 같은데? 어, 뭐야? 덤으로 주신 건가? 대박. 이분, 이분 왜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 <laughs> 이분 왜 맨날 이렇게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하자 체크. 하자 없겠죠. 온지 얼마 안 됐을 테니까. 와, 너무 이쁘다. 그냥 이번에 받으신 거 다 주신 것 같아요, 저한테. 그쵸? 원래 이게 세 장 들어있잖아요, 총. 와, 대박. 와, 대박. 이것도 담아봐야 되겠어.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그리고 없는 것도 주셨어요, 저한테. 이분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이지? 일단 이렇게 세 장? 어떻게 뜯는 거지? 아, 공구덤까지 주셨어요. 나와라. 얍! 로제 폴라예요. 대박. 이건 또 무엇이냐? 포장도 엄청 깔끔해. 이건 칼이 필요할 것 같은데? 헉, 맞아, 폴라, 폴라. 제가 이거 구매한 폴라예요. 폴라도 이렇게 완전 이쁘게 담아주시다니. 어, 나 이거 갖고 싶어. 나중에 포장할 때 써야 되겠는데? 이건 제가 구매한 겁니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그러니까 이게 제가 구매한 게 아니고 이거 구매한 거, 이거 구매한 거 이렇게 구매한 거예요. 또 덤이 있어요. 대박이죠.
시리얼 스티커인 것 같고 가볼게요. 리사 리사 프리쿠라. 오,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와, 로제 도무송도 이렇게 드렸고, 지수, 지수 도무송, 로제 도무송, 헬로 퓨처. 이거 호주 나 알잖아. 이거 영상 알잖아. 진짜 너무 예쁘다. 비공구도 이렇게 주셨어요. 와, 로제 비공구. 그리고 단체도 주셨습니다. 단체 비공구까지 주셨어요. 대박이죠. 그 공구덤 지수 북마크도 주셨고, 여기다 이거 어젠가? 그젠가? 제가 반택깡 할 때 받았던 건데 이거 키트까지 주셨어요. 키트. 이것도 키트. 웰컴이? 아니 웰컴이란다. 이거 뭐냐? 이거 멤버십. 멤버십 엽서도 주셨어요. 대박이죠? 대박인데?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거 킬티슬러 포스터도 주셨습니다. 어? 리사네요? 대박. 대박 대박. 저 그때 아마 제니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대박. 이거는 이렇게. 제가 이번에 시급밖에 구매를 안 했는데 도움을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정말 대박이죠? 와, 이분 진짜 대박인 것 같아. 보이십니까 덤? 장난 아니죠? 이거 한번 넣어볼게요. 정리해볼게요. 같은 거는 같은 것끼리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여기다 넣을게요. 여기다 넣을게요. 그냥 제가 언제 다섯 개를 모을지는 모르겠어가지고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느낌의 가로를 넣어주도록 하고 주황색깔 여기다 하나 넣을 거고 일단 이렇게 놔둘게요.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깨타포는 주문을 했고 따로 모으도록 할게요. 짠! 대박, 기다렸어. 하자 체크. 헉, 다행히 하자가 하나도 없어요. 오, 대박. 너무 예쁘다. 뒤에 본 특전 지수는 다 모았습니다. 지수만 열심히 모으고 있네. 지수. 지수는 다, 다 모았어요. 지수. 오, 감격스러워. 제니는 하나도 없고 로제는 한 개 있고요. 리사 두 개 있습니다. 반택깡 끝.
To 블링크 Merry Christmas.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지수의 행복지수 백삼 퍼센트. 모두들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함께하자. 지수 to 블링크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